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의 핫플레이스를 전해드리는 포천맨입니다. 오늘은 빽빽한 잣나무 숲속에서 새들의 지저귐과 함께할 수 있는 오토 캠핑장인 나무새 캠핑장에 왔습니다. 와, 드디어 데크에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서 보니까 풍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우와, 경치는 어느 정도 즐겼으니까 텐트를 쳐보겠습니다. 완성! 자, 이제 매트를 깔아볼까요? 깔개! 예쁜 깔개를 준비했지요. 이렇게 잣나무 숲속에서 저만의 편안한 보금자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캠핑을 즐겨하지만 귀찮은 건 싫어하기 때문에 물을 끓여서 컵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끓이고, 이곳은 지금 날씨가 흐린데요. 흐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타프가 미리 설치되어 있어서 원터치 텐트만 피셔도 비를 충분히 피하면서 캠핑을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좋다. 악기를 연주하다 보니까 시상이 떠오르네요. 나무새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나, 나무와 함께 있으니. 무, 무로 돌아가고 싶다. 새, 새데스. 자, 이제 물이 다 끓었네요. 후, 조심조심. 라면이 익을 동안 잠시 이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 데크는 전기도 들어오고요. 여름에는 아이들과 함께 즐기실 수 있도록 계곡물 수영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장님께서 주기적으로 소독도 하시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여유를 즐기시면 됩니다. 네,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라면이 벌써 익었네요.
어, 침이 막 고이네. 음. 음. 아. 이제 밥도 다 먹었으니까 저는 이만 자러 가야겠습니다.